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최우성입니다. 자, 오늘의 사연 좀 안타까워요. 저는 군입대를 며칠 앞두고 있는 학생입니다. 나이는 이제 21살이고요. 아유, 어떡합니까? 3, 4일 전부터 자고 일어나서 갑작스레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자서 하루 지나면 낫겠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3일 내내 이제 계속 아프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허리를 숙이기 힘들 정도로 아픕니다. 제가 약간 과체중이기는 하지만 허리가 이틀 이상 아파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부위가 허리와 엉덩이 사이 부분이 가장 불편합니다. 그리고 꼬리뼈 부분이 아프기도 합니다. 다리를 뻗어도 잘 뻗어지지가 않고요. 당기는 느낌도 있습니다. 군입대를 앞두고 혹시나 허리디스크일지 걱정이 돼서 글을 남겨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가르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안타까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증상들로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허리디스크가 강력하게 의심되는 상황이에요. 자, 부위를 한번 볼게요. 허리와 엉덩이 사이 부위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마 골반 쪽이랑 골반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간 부분들에서 통증이 집중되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꼬리뼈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마 지금 골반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는 허리 뒤쪽에서 모형을 바라본 사진이거든요. 자, 꼬리뼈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확한 꼬리뼈는 우리가 엉덩이 골 사이에 가장 쏙 들어간 부분들을 꼬리뼈라고 얘기를 해요. 환자분들이 대부분 꼬리뼈라고 말씀하신 이 천골 같은 경우가 엉덩이 사이에 있는 그 뼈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마 지금 통증이 골반 쪽이랑 그 다음에 천골 쪽에 집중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특별하게 지금 원인이 없잖아요. 우리가 삐끗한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다가 다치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고 그냥 단순하게 자고 일어나서 갑작스레 허리가 아팠다라는 점 첫 번째. 그리고 이때까지 내가 통증이 나타나면 이틀 이상을 아파본 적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3일 이상 지속이 되고 있다는 부분들. 자, 이렇게 두 가지 상황들을 놓고 봤을 때는 평소 때랑 약간 틀린 뭔가 증후성의 질병이 나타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약간 급하게 움직여 가야 될 부분들이 군입대를 며칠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 허리를 숙이기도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소에서 정상적인 훈련 생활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바로 가까운 한방병원이나 병원에 내원하셔서 선생님한테 진단 먼저 받아보십시오. 엑스레이 찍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학적 검진을 해서 이게 뭔가 신경 쪽에 문제가 있다 없다라는 부분들을 판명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정밀검진을 통해서 안쪽의 상황들이 어떻게 됐는지 좀 더 정확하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디스크나 아니면 다른 문제들이 있다라면 입대를 약간 늦추든지 아니면 어떤 치료를 받고 나서 그 부분들을 다시 또 해결한다든지 이런 방안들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빠른 치료 받으셔야 되겠습니다.